시편 백육 편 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인은 이스라엘 조상이 홍해를 건넌 이후 광야에서 하나님을 배신하고 배반했던 일을 회고합니다. 십삼 절에서 십팔 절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시험입니다. 시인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와 홍해를 건넌 후 하나님을 찬양한 일을 회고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들은 어느새 주님이 행하신 일을 곧바로 까맣게 잊어버리고 주님의 가르침을 기다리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기억과는 달리 하나님의 백성은 망각의 늪에 빠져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조언과 권고와 계획을 무시하고 자기들 멋대로 행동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실 분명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그 계획이 성취되는 것을 기다릴 인내조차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기다리기보다 당면한 어려움 앞에서 이내 불평과 원망을 쏟아낸 것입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었습니다. 욕심을 크게 내며라고 하는 표현은 문자적으로 정욕이나 탐욕의 마음을 기울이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욕망을 절제하지 않고 욕망에 사로잡힌 상태에서 탐욕에 붙들린 조상들의 죄를 지적합니다. 자신들만의 힘으로는 도무지 살지 못할 사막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원망하고 시험하는 것으로 일관했습니다. 시인은 백성들의 오만함에 여호와께서 그들의 요구하는 것을 들어주셨지만 그 영혼을 쇠약하게 하시고 그들의 생명이 단축되게 하셨습니다. 응답의 결과는 인간에게 있어서 복이 아니라 오히려 화입니다. 실제로 그들은 자주 죽기를 원했고 결국 출애굽 일 세대는 광야에서 죽임을 당합니다. 하나님의 시험하는 이스라엘이 모세와 아론에게 시기 질투를 했습니다. 시인은 그들이 진영에서 모세와 아론을 시기했다라고 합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들의 시기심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시인은 다단과 아비람의 무리가 지휘관 이백오십 명과 함께 모세의 지도력에 반기는 사건을 언급합니다. 그때 땅이 갈라져 다단을 삼키고 아비람의 당을 덮고 이후 불이 나와 그 무리에게 화염이 솟구쳐 악인들을 살랐습니다. 성도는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자신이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분명하게 인식해야 합니다. 기억은 기다림과 소망을 품게 하지만 망각은 원망과 불평을 내뱉게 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은 호렙에서 만든 송아지 우상입니다. 시인은 광야 여정 동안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 깨지는 가장 위험한 사건을 회고합니다. 그들은 호렙에서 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보고 절을 합니다. 호렙은 모세가 하나님을 처음 만난 곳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언약을 맺은 곳이지만 배신과 배반의 장소가 되어버렸습니다. 시인은 그런 조상들의 행위에 대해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다라고 회고합니다. 금송아지 우상 숭배 행위가 여호와의 권위와 인격을 멸시한 죄악이었음을 지적합니다. 출애굽 시 놀라운 하나님의 이적을 체험했음에도 하나님을 겨우 풀을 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는 악을 행한 것입니다.
조상들이 이런 행위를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을 그들이 잊었다. 하나님에 대한 망각 때문이라고 선언합니다. 함의 땅, 곧 애굽에서 행하신 놀라운 이적들도 홍해에서 행하신 두려운 일들도 그들은 모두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멸망시키겠다고 선언하셨지만 여호와께서 택하신 모세가 감히 주님 앞에 나아가 그 갈라진 틈에 서서 하나님의 노를 돌이켜 멸하지 않게 하였습니다. 하나님과 언약 백성 사이에 균열이 생겼지만 모세가 그 틈을 메우고 봉합하는 중재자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어떻게 여호와의 극한 분노를 잠재울 수 있었을까요? 조상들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에 근거로 하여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비로우심과 언약의 신실하심과 모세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신 하나님의 역사 때문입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은 말씀에 대한 불신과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시인은 가데스 바네아 사건을 회고합니다. 그들이 그 기쁨의 땅을 멸시하고 그 말씀을 믿지 않고 그들의 장막에서 불평만 하면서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원망하며 모세와 아론을 죽이려고 하며 애굽으로 돌아가겠다고 할지언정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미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땅을 영원한 기업으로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을 뿐 아니라 모세에게 그 약속을 확언하셨습니다. 그 땅을 이스라엘의 공로 없이 선물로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지만 그 약속을 믿지 못하고 악한 말을 함으로 여호와를 거역하는 불신앙을 보였습니다. 시인은 그때 일을 떠올리며 여호와께서 하나님을 불신하는 자들을 모두 광야에서 죽이시겠다고 결심하셨고 무려 사십 년간 광야에서 방황하게 하셨다라고 선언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이후 불순종으로 일관했던 출애굽 일 세대들을 모두 광야에서 진멸하셨습니다. 이십칠 절에 민수기에 기록되지 않은 하나님의 경고를 되새깁니다. 그들의 후손을 문나라 앞에서 거꾸러지게 하시고 이 나라 저 나라로 흩어지게 할 것이라고 하는 경고입니다. 시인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온 현재 상황과 조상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불평하며 반역했던 사건을 연결하여 언급함으로 경각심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은 바알브올 사건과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시인은 이스라엘이 모압의 싯딤 광야에서 모압 여인과 음행한 이후 브올의 바알에게 가담한 종교 혼합의 죄를 지적합니다. 이스라엘 남자들은 모압의 여인들과 음행하며 그들의 우상에게 제사하는 음식을 먹는 등 그 땅의 우상에게 완전히 사로잡혔습니다. 우상 숭배 행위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던 겁니다. 이런 행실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격노하셨고 열병으로 이만 오천 명이 죽임을 당합니다. 우상 숭배는 하나님과 관계를 깨뜨리고 우상과 관계를 맺는 가장 근본적인 죄악이요 가장 배역한 죄악이기에 하나님께서는 격렬하게 노하셨던 겁니다. 유행했다라고 하는 표현은 닫혀진 것을 터치고 나오는 모습을 묘사하는 단어입니다. 마치 가로막고 있던 둑이 무너지며 엄청난 양의 물이 쏟아져 나오는 것처럼 염병이 이스라엘 전역에 급속도로 퍼지게 되었음을 강조합니다. 그때 비느하스가 일어나 중재하며 재앙이 그쳤습니다. 성경은 비느하스 행동이 하나님 앞에 의로운 것으로 여겨졌고 대대에 이어지는 복을 받은 것으로 소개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에 대해 원망하고 있는 일은 없는지, 내 생각으로 하나님의 일을 판단하고 행동하고 있지는 않은지를 돌아보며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날마다 감사하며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그 말씀이 성취되기를 믿음으로 기다리고 기도로 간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